수술 후에 금속 제거를 꼭 해야 될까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제거를 할 수 있다면 제거를 하는 것이 좋습니다. 금속 제거에 앞서 고려해야 할 점은 나이와 전신의 건강 상태입니다. 70대, 80대 이상의 고령과 전신 건강 상태가 좋지 않은 환자분들은 큰 불편이 없으시다면 굳이 제거를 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다음 사진은 80대 환자분의 발목 삼복사 골절 엑스레이로서 수술 전과 수술 후 6개월에 완전히 뼈가 붙었는데 현재 2년이 경과하였고 보행과 일상생활에 큰 불편 없이 지내고 계셔서 금속 제거를 하지 않고 지내시기로 하였습니다. 70대, 80대 이상의 고령이 아닌 젊은 환자들에서는 대부분 금속 제거를 추천드립니다. 특히 팔꿈치나 무릎이나 슬개골, 발목 등의 부위는 뼈와 살이 밀접하게 닿아 있는 부분으로 금속판이나 철사 등으로 뼈를 감아서 고정한 경우에 금속 자극 증상을 일으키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경우에 뼈가 붙고 난 뒤에 금속 제거를 하면 증상이 호전되는 경우가 많습니다.